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힘있는 종목은 바로 라이콤이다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번호가 삼팔팔칠구영. 자, 이 라이콤이 오늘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자, 지난 이십삼일 날 올라온 뉴스를 보니까 자, 테슬라 파트너이자 글로벌 선두 자율주행 라이다 그 기업 엘사로부터 이달 초 수주한 차량용 자율주행 라이다 핵심 부품인 이 초소형 펄스드 파이버 레이저의 초도 물량을 선적을 완료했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오늘 이 라이콤이 오늘 상한가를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그리고 지금 이 기업의 재무 현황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세요. 이 삼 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선정 물량은 샘플 공급으로 이 라이콤의, 어, 라이콤의 이제 엘사가 삼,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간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한 후에 차량용 자, 자율주행 시스템에 적용할 것으로 이제 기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어, 또 이제 지금 이제 급등을 하고 이제 이제 기대감은 지금 이제 뿜뿜 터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이 pulsed fiber 레이저는, 어, 라이다, 어, 라이다용 레이저 센서, 그리고 이제 그 전 세계에서 크기가 가장 작을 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차에 적용 가능한 라이다 센서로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용화에 성공한 제품이, 어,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라이콤은 십, 십여 년간 연구개발을 통해서 올해 초에 국내 최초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크기의, 어, 초, 초소형 라이다 레이저를, 어, 센서를 출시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어, 저 세계 최초로, 어, 이제 그 제품을 출시한 이 라이콤에 대해서 우리가 일단은 그 재무 현황을 보고 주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팔백십삼억, 어, 삼억 원이고요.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 바로 김성준 외 구인이 육십이 점 구육 퍼센트, 어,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삼백사십삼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사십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삼십구억 원으로서, 어, 모두, 어, 증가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무상태표를 좀 보시면은, 자, 자산 같은 경우에, 어, 이제 십구 년도에 비해서 크게 좀 늘어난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자본, 자본 같은 경우에도, 어, 늘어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도 보시면은 유동비율도, 어, 마찬가지로 십구 년도에 비해서 굉장히, 어, 크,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오히려 비채, 어, 부채 비율은, 어, 줄어들었다라는 거 우리가, 어, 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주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 이 부분까지는 굉장히 변동성이 컸었어요. 그리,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이 여기서 이 고점들을, 어, 못 들었던 구간들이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여기에 이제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삼천 원, 삼천구십 원 이 라인대에서는, 어, 여기에서는 매도세가 굉장히, 어, 많, 많다. 어, 매도세가 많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반대로, 자, 이 구간에서는 뭐다? 이 구간에서는 이제 매수의 영역이다라는 거죠. 예, 항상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에 이거를 잘 그, 어, 그 기억을 하셔야 되고, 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고, 이 거래량에 대해서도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로운 전문가가 여러분들께 가격이랑 그 다음에 어떠한 영역인지 다 쉽게 말씀드리니까 앞으로도 이론 전문가, 어, 시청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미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참 삼천구십 원이, 어, 일단 여기를 뚫었다라는 게 가장 그 힘이 있다라는 얘기고, 최근에 누가 이렇게 매수를 했냐 보니까, 자, 왜, 오늘 상한가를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바로 외국인이 오월 십육일부터 십칠일, 십팔일, 십구일, 이십일 계속해서 매수를 해왔다라는 거죠. 자, 십육일이 언제냐? 자, 십육일 볼게요, 여러분들. 자, 십육일부터 꾸준하게 매수를 받아온 우리의 외국인들, 여기부터죠. 예, 여기부터 이 미, 이 저점부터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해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튼튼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십팔 일에는 기관이랑 투신까지 들어왔다는 겁니다. 기타 법인까지. 그래서 오늘은 기타 법인의 매수세가 좀 들어왔던 거고, 자, 오늘 아마, 어, 아직까지 종가가 아직은 그 주체가, 어, 나오진 않았지만, 어, 아마 기관이나 개인 쪽에서 좀 매수를 한 것으로 보이고, 저는 아마 그 기관 쪽에서, 어, 좀 매수세가 좀 나오지 않았나 좀, 좀 예측을 해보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어, 이 지금 이 삼천구십 원과 그 다음에 여기 딱 고점인 삼천육백삼십 원을 뚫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지금 힘이 오늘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거래량도 크게 들어왔다라는 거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좀 주봉상으로도 볼게요. 자, 주봉상도 보시면은, 자, 신규 상장 이후에 횡보 이후에, 어, 급등하고 다시 급등하고, 여기에 이제 급등의 거래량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이제 매도 물량을, 어, 받아주었던 구간인 거고, 그렇게 이제 매도 물량을 받아줬기 때문에, 어, 상승할 때 거래량 이 정도 뭐죠 여러분들? 어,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하락을 하지 않고, 왜냐면은 매도가, 매도가 더 주-, 어, 줄어들었잖아요. 그리고 매수가 이제 커졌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역에서는 잡아주면서 저점을 다 잡으면서, 어, 상-, 급등을 하고 있고, 오늘도 상한가를 달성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어, 이 라이콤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늘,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단기적으로는 좀 짧게는 삼천육백삼십 원, 그리고 여기 삼천사백칠십 원, 여기서 만약에 가장 좋은 거는 이 삼천육백삼십 원을 이 위에서 이제 조정폭 보이면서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삼천사백칠십 원 여기도 이탈 안 하면은 충분히 다시, 어, 급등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어, 아직까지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만 조정폭이 나오면은 충분히 뭐다? 어, 상승 가능한, 어, 종목이다라는 점을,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의 또 필살 종목이 있습니다. 이로운의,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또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팔공칠칠에 사팔사이에 숫자 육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씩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기는 싸움을 해야 해요. 예, 개인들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이길 수 있는 싸움, 저 이로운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침에 당일날 바로 수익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에 사팔사이에 숫자 육입니다. 당일날 저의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모두 수익 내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로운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